명태균이 내 거 녹음을 했을까? 이것만 관심이 있었던 거죠. 왜냐하면 내가 나오면 누가 나옵니까?
오세훈이 나오니까.
오세훈 시장이 나오잖아요.
이 김한정 씨가 아주 많은 걸 알고 있을 것 같은데 명태균 씨 다음으로 많이 알고 있을 것 같은데.
많이 알죠. 이분이 제주도 별장이 있잖아요. 제주도 별장에 많은 정치인이 갔습니다. 근데 거기에 와서 명태균이 항상 자기 핸드폰 보여주면서 녹취록 보니까 1000개가 넘다고 얘기해요. 아직 안 나온 대통령 워딩 중에 이분이 얘기하는 게 그거죠. 윤석열 대통령의 워딩을 한번 얘기해. 그거 참 그거 이상한 사람들이네. 윤상현한테 그랬다고. 대통령이 그 명태균에게 말하는 거를 녹음 파일을 들려주더라. 이건 아직 안 나온 녹음이잖아요. 안 나온 녹음을 이분이 얘기하고, 두 번째 얘기하는 게 오빠 전화 왔죠. 이 보도가 나오기 전에 이분이 얘기한 거라니까요. 우리 오빠 전화, 이거는 지금 강혜경 씨만 들었다고 하는 거예요.
김한정 씨는 나도 들었다.
네. 나도 들었다 정도가 아니라 내용을 얘기하고 있잖아요. 뭐 나한테 너무 많이 들려주니까 나는 사실 그 녹음은 관심이 없어. 내가 다 들었거든. 근데 내가 관심 있는 거는 내 이름이 나올까 봐. 명태균이 내 거 녹음을 했을까? 이것만 관심이 있었던 거죠. 왜냐하면 내가 나오면 누가 나옵니까?
오세훈이 나오니까.
오세훈 시장이 나오잖아요.